네, 다음은 대한민국 최고의 핵문제 전문가로서 국제사회에서도 높은 권위를 인정받고 계신 안보 전문가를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보 현실을 설명해 주실 김태우 전 통일연구원장님 발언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글을 쓰고 연구를 하는 사람인데 한국당에서 나와서 전술핵 얘기를 좀 해달라. 제가 흔쾌히 수락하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제가 아무리 핵 공부를 해도 이거 공부만 하고 연구만 해서 될 문제가 아니더라. 그래서 제가 책을 밀어놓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여러분 기탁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저는 왜 북한 핵 문제가 심각한지 네 가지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왜 전술핵 재반입이 필요한지 몇 가지 말씀드리고 내려갈 겁니다. 북한 핵 문제가 우리에게 심각한 문제는요, 네 가지 악몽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가지 악몽. 제가 큰 소리로 외칠게요. 여러분 복창해 주십시오. 첫 번째 악몽, 한국 죽이기. 이게 지금 북한이 핵 가지고 한국 죽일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또 따라 하십시오. 한국 겁주기. 이게 지금 북한이 핵 문제를 심리적 수단으로 사용해서 한국을 누르고 있지 않습니까? 자, 세 번째입니다. 또 따라 하십시오. 한국 때리기. 지금 중국이 한국 때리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이. 아니, 핵을 만들어서 위험하게 만든 장본인인데 북한인데, 북한한테는 봐주고 그걸 막기 위해서 사드를 가져다 놓는 대한민국을 때리고 있는 것이 지금 중국 아닙니까? 맞죠, 여러분? 네 번째 악몽입니다. 정말 이 악몽 정말 참 큰일 날 악몽입니다. 자, 따라하십시오. 한국 배제하기. 이게 지금 미국이 한국을 배제하려고 지금 할까 말까 지금 하고 있어요. 예? 하고 있어요.
바로 북한 핵 문제가 우리에게 강요하고 있는 이 악몽 네 가지를 떨쳐내지 못하면 우리는 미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왜 전술핵이 필요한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전술핵을 가져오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무슨 얘기하는지부터 제가 소개를 해볼게요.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전술핵 가져오지 않아도 미국이 미 본토에서 북한을 때릴 수 있는 수단들이 얼마든지 있는데 왜 굳이 가져와야 하느냐? 이런 거를 가지고 저희들이 전문 용어로 무식한 궤변이라고 그럽니다. 예, 무식한 궤변이라고 그럽니다. 미국이 본토에서 가지고 있는 핵무기는 덩치가 큰 전략 핵무기인데 북한이 보기에 저게 사용될까 말까, 사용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해야 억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작은 핵무기를 한국에 가져다 놓으면 그만큼 억제가 되는 것이다. 그 얘기입니다. 알아들으셨죠? 예. 아, 이렇게 뭐 굉장히 어려운 핵전략 문제를 저 사람이 저렇게 쉽게 설명을 하는구나. 아마 그러시겠죠, 지금. 그죠? 예. 제가 원래 그런 사람입니다. 예. 굉장히 쉽게 얘기를 잘합니다. 그리고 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전술핵을 가져오면 북한에게 비핵화하라고 요구할 명분이 없어진다. 이런 것을 저희들이 전문용어로 병신 같은 궤변이라고 그럽니다. 예? 아니, 지금 남북한이 핵 가지지 않겠다고 서명한 것이 1991년인데 북한이 그거 다 어기고 핵무기 만들고 수소폭탄 만들었는데 아직도 우리가 여기에 핵 가져오면 북한 핵 포기 요구 못한다. 그게 무슨 병신 같은 얘기입니까? 그게. 예? 그 다음에요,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전술핵 가져오면 중국이 크게 화를 내기 때문에 안 된다. 좋습니다. 중국 화낼 겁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중국이 시키는 대로 굽실거리고 중국이 시키는 대로 하고 살아야 됩니까? 예? 이게 바로 주권 문제입니다. 이게 바로. 자, 이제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별로 없어서 전술핵을 가져오면 왜 좋은가 말씀드릴게요. 전술핵 재반입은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네 가지 악몽을 한꺼번에 처방하는 종합 처방입니다. 예, 한꺼번에 처방이 됩니다. 자, 보십시오. 북한이 핵무기 가지고 한국 죽이려고 그런다. 전술핵이 와서 너도 죽으니까 까불지 마라. 그러니까 못 죽이는 겁니다. 예? 소위 한반도의 핵의 균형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둘째, 북한이 한국 겁주기, 이것 때문에 우리 정부가 비실비실하고 북한이 도발을 해도 우리 군이 제대로 응징을 못하고 알게 모르게 얼마나 북한한테 밀립니까? 그런데 전술핵이 있음으로써 우리 국민을 심리적으로 안심시키고 당당하게 만드는 겁니다. 예. 세 번째, 중국이 한국을 계속 못 때립니다. 대한민국의 핵이 돌아와서 정착이 되면 한국의 전략적 위상이 높아지기 때문에 중국이 한국을 함부로 하지 못합니다. 네. 네 번째, 마지막입니다. 전술핵이 들어오면 한미 간의 긴밀한 결속과 협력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코리아 패싱이 없어집니다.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두 문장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니, 우리 전술핵 가져오고 싶다고 해서 뭐 미국이 준다는 보장이 있느냐? 김칫국부터 마시고 있네. 이래요. 그런 사람한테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 말씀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열화와 같은 함성을 마지막에 해주십시오. 제 말씀 들어보시고요. 아니, 미국이 줄지 안 줄지는 잘 모른다. 그건 나도 안다. 그러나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한미 간의 전술핵 재반입을 진지하게 검토하는 것 그 자체로도 북한과 중국에 대해서 엄청난 외교적 카드가 되는데 왜 그것을 말자고 하지 말자고 하는 것이냐? 예? 제가 그래서 답답해서 답답해서 글로만 얘기할 게 아니다 해서 이 자리에 나와서 좀 무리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정부가 이 길을 택하지 않으면 국민과 함께 이 길을 갈 수밖에 없다고 해서 이 길에 나왔습니다. 맞습니까? 소리가 왜 이렇게 모기 소리만 합니까? 맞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함께해 주신 김태우 전 통일연구원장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